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로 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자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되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하나님의 비밀 해제 에베소서 원전강해, 오늘은 사 장 첫 번째 시간입니다. 호소하는 중매쟁이 합당하라 가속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에베소서 삼 장 후반절에서 기도하는 중매쟁이 교회의 성령 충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기도하는 중매쟁이, 뭐에 대해서 기도한다고요? 중매쟁이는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게 있어요. 거기에 네 가지가 나왔었죠. 그 네 가지를 통합하면 교회가 성령 충만하기를 구한다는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목이 호소하는 중매쟁이, 비슷한 제목 같은데 뭘 호소할까요? 중매쟁이가? 그러니까 중매쟁이가 호소하는 목적은 단 하나겠죠. 결혼까지 가기 위해서. 그럼 결혼까지 가기 위해서는 성도들이 뭐가 있어야 되는지, 그래서 두 가지가 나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자 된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되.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이 뭐 때문에 부르시는지를 알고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우리가 열심히 가는 건 중요합니다. 근데 잘못 가게 되면 다시 돌아와야 돼요. 한참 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고 다시 가려면 시간 낭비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들이 부름받은 일이 있어요. 성, 왜 성도들을 불렀을까요? 그 부름받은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사도 바울이 말하는데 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자. 그러니까 갇힌 자라는 것은 그 묶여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묶여 있어요. 갇힌 자라는 단어가 데스미오스. 이 말이 어디서 나왔다고 그랬죠? 데오. 데오는 매다. 리오는 풀다. 그러니까 데오 리오면은 양을 맸다 풀었다 꼴을 먹이는 그때 나온 단어인데 거기서 나온 단어가 이 갇힌 자 데스미오스. 사도 바울은 아주 예수님께 완전히 묶여 있어요. 무엇 때문에? 주 안에서. 주 안에서라는 말이 많이 나오지만 지난 시간에 나왔던 대로 주 안에서는 한마디로 쉽게 말씀드리면 교회 안에서. 그러니까 주님의 온통 생각은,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은 처음부터 끝까지 뭐예요? 교회. 그러니까 주 안에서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교회 안에서라는 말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일 절에 그 말씀 있죠? 그 교회 안에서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영광이 그에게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 아버지도 모든 생각이 교회, 예수님도 교회, 성령님도 교회. 그러니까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요, 교회를 위해서 우리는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위해서 해야 합당한 일을 하는 것이고, 교회를 위해서 일을 하지 않는다면은 이거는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를 다 부르셨어요. 근데 마지막은 결과가 굉장히 달라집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요, 어느 왕이 아들을 결혼시키는 잔치를 벌여놓고 사람들을 불렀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혼인시키기 위해서 부르는 자를 나타내는 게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는 오찬을 불러놓고 거기서 만찬 자리에는 예복을 입은 사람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내용이 이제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나오는 내용인데 거기 결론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청함을 받은 자들은 많되 택함을 입은 자들은 적으니라. 여기에 청함을 받은 자는 오늘 뭐요? 어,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말로 번역, 번역의 차이지 같은 내용입니다. 부르심은 클레시스, 부르심을 받은 자는 클레토스. 그래서 기독교인은 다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근데 거기서 혼인 만찬에 예복을 입고 택한 자들은 에클렉토스, 택함을 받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주 대조를 이뤄요. 많다는 것은요, 폴리스라고 합니다. 그게 복수형이 폴로이예요. 그 작다는 것은 올리고스인데 그걸 복수형이 올리고이. 그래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이 다 예수님 앞에 모이면 얼마나 될까요? 어, 뭐 수십억 뭐 이상 되겠죠? 그렇게 많은데 거기서 택함을 받는다는 올리고라는 것은 몇 명 안 된다는 뜻입니다. 몇 명 안 돼. 아, 참 이런 말이 성경에 곳곳에 있는데 우리는 별로 감각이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저부터도. 구약에 보면 그 얼마 될까요? 육십만 명 중에서 가나안 땅으로 불러내기 위해서, 가기 위해서 오십만 명을 불러냈는데 도착한 사람은 두 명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그런 길이라는 거를 우리는 세상을 살다 보면 자꾸 잊어버려요. 이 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합당하게 행하는, 예, 우리가 성도로서 합당한 일을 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이 절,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이런 식으로 합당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여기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 그것은 결국 무슨 말씀일까요? 서로 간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죠? 겸손도 누가 있으니까 겸손하죠. 그죠? 그러니까 성도들끼리의 관계를 결국 아가페 사랑 가운데서 이뤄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가페 사랑 가운데서 합당하게 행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로마서 오 장 오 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그 아가페 사랑이 우리 마음들에 부은 바 됨이니. 그러니까 우리가 합당한 일을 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는 우리 자신이 알 수 있어요. 우리 자신 가운데 아가페 사랑이 나타나고 있는가? 성도들 간에 아가페 사랑을 발휘하고 그걸 받고 있는가? 그런 것이 없으면은 합당한 일을 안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부르심에 합당하지 않다는 말씀이죠. 이제 두 번째가 나옵니다. 중매쟁이 바울이 호소하는 두 번째 내용. 삼 절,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여기서 힘써 지키라는 σπουδάζω, 이 말에서 영어에 스피드가 나왔습니다. 하는 건 좋은데 천천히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 거, 성경 보는 거, 그건 나중에 보지. <laughs> 그게 아니라 가속을 하라, 속도 좀 내라는 뜻입니다. 근데 속도를 내는데 무슨 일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이 바로 성도들이 교회로 세워지는 것이죠. 혼인 만찬에 가서 신랑 앞에 한 신부로 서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합당한 일인데 그것을 속도 좀 내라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웠다 그런 뜻이죠. 우리는 주님이 먼 훗날 오실 것 같아. 근데 그것은 가까웠다는 말씀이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그것은 다른 한마디로 하나 되라는 것입니다. 하나. 우리는 여럿인데요. 하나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여럿이서 하나 되려면 뭐가 같아야 될까요? 우리 생각이 같아야 돼요. 우리 생각이 같아지려면 우리는 어떤 방법밖에 없어요? 내가 죽는 수밖에 없어요. 그죠? 우리의 모든 혼이 다 죽어야 돼. 생각이 죽어야 돼. 그래야 예수님의 생각으로 통일되는 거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기도하신 게 있습니다. 죽음을 앞, 앞에 놓고 기도하면 그 기도가 아주 엑기스만 있, 있잖아요. 기도의 엑기스. 근데 그 기도의 엑기스 중에서 엑기스인 것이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이것이 아주 예수님이 모든 생각이 여기에 집중되어 있는 거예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그러니까 사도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향하여 믿는 자들, 성도들도 위함이 아버지요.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도들의 말을 듣고서 예수님을 향하여 믿는 자, 예수님을 그냥 믿는 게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그 사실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내려와서 무엇을 하실 것인가를 그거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 한 몸이 되는 것을, 그게 예수님이 기도하신 내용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예수님의 그 순간 기도 내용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이 요한복음 십칠 장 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 예수님도 지금 셋째 하늘에서도 이 생각을 갖고 계세요. 언제까지? 그분이 내려와서 우리를 만날 때까지도. 하나라는 말은 헤이스, 헬라어로. 하나 되는 것은 헤노테스. 그러니까 요한복음에서는요, 헤이스가 있고요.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는요, 헤노테스가 있습니다. 명사형, 헤이스의 명사형. 예수님이 이런 기도를 하셨는데 예수님의 기도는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질까요? 그게 다 이루어집니다. 그 이루어진 현장이 그 오순절날 바로 떡 두 개가 하나 되는, 그러니까 그 사도들이 떡이 하나 되고 성도들이 떡이 하나 돼서 그것이 교회가 세워지는 날, 그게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 앞에서 겟세마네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한 내용이 결실을 맺은 그 장면이 오순절날이죠. 근데 오순절날은 어떤 제사가 있었다고요? 레위기 이십삼 장 십육 절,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 처소에서 십분지 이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레위기 이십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이 이해가 되려면 뭐가 이해가 돼야 될까요? 사도들과 성도들은 이 일이 전혀 다르다. 우리는 그걸 혼동하기 때문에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가 복음 전해야 돼야지. 이건 사도들에게 주신 고유한 일이에요. 우리가 한 주님의 부름받은 합당한 일을 행하고 시간이 철철 남아서 사도를 도와줄 수 있어. 근데 사도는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안 해요. 이미 완벽하게 성경으로 기록으로 남겨놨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사도들이 꼴을 먹는 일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는 사도들 떡, 이 장 사십일 절에는 성도들 떡 이게 나오죠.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리고 같은 날에 사십일 절 보면 사도들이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이 성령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래서 예수님의 한 기도가 그대로 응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 절입니다. 몸이 하나요 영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우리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일까요? 우리를 불렀는데 그 소망을 모른다면 고속터미널 아래 가서 어디 갈 표를 사지? 이거와 똑같은 겁니다. 그죠? 우리는 정해져 있어요. 예수님과 혼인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 되는 그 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 강단에서 그 말씀이 선포되지 않고 성도들이 그 말씀이 있는지도 모른다면 예수님 오셔서 어떤 심정이실까요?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사 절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우리가 거듭나는 것은요, 성령 받아서 거듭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우리를 거듭난 것으로는 소망이 없어요. 뭐가 소망이 있을까요? 예수님 부활하셔서 하늘에 올라가셔서 성령을 보내주셔야 우리는 하나된 신부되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사 절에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얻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들에 간직하신 것이라. 우리 소망은요, 셋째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십사만 사천이 우리 소망이 되는 게 아니에요. 십사만 사천은 셋째 하늘에 갔지만 거기 갔다가도 그 사람들은 공중으로 와야 돼요. 공중에 올 때까지 기름이 소멸되면 안 돼. 십사만 사천도. 우리의 최종적인 목, 목적지는 공중입니다. 하늘대에 있는 공중이에요. 예수님도 거기서 만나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로부터 지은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들에 있을 영원한 한 시대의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그러니까 천년왕국에서는 어디 있지네요? 공중에서 예수님과 더불어서 거기 있는 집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 소망이죠. 하늘들이 어딘지를 모르면 우리 소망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산을 간다고 할 때 부산이 어디 있는 거지? 그걸 모르면 우리가 뭐 어디 가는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이 똑같은 내용들이 우리의 소망이 어디 나오냐면 계시록 칠 장 십사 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그 어린 양의 피에 그들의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이게 바로 그리스도 심판대에서 이기는 자로 인정된 거죠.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 보좌 앞에 있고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러니까 하늘들에다 가서 장막 친다고 되어 있는데 이건 또 이기는 자 위에서 장막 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기는 자는 어디 있을까요? 공중에 있죠? 하늘들에 있는 공중에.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 그러므로 하늘들과 그 가운데 장막 칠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왔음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어디 있습니까? 이 지상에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돼요? 공중에 하늘들에 가서 장막 칠 거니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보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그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이기는 자들 위해 장막 친 그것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에 보면 거기에 하나님 백성들이 백보좌심 받고 와서 생명책 이름이 있어가지고 그 안에 들어오는 장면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 오 절 보겠습니다. 주도 한 분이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우리가 많이 혼동하는 것이 예수, 주님은 한 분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믿음도 하나라는 것은 다 의심하지 않아요. 근데 세례가 하나라는 말은 교회에서도 인정 안 하는 거예요. 그죠? 물 세례 받아야지, 그래 성령 세례 받-, 받는 거야. 이렇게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고 교회에서도 정식 교인을 어떻게 취급합니까? 물 세례 받은 사람을 정식 교인으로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교회에서 아, 물 세례 받았으니까 성령 세례 없다 않아요. 물 세례도 있고 성령 세례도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맞을까요? 아닙니다. 한 시대에는 한 개의 세례밖에 없습니다. 물 세례 받을 때는 물 세례밖에 없고 성령 세례 받을 때는 성령 세례, 불 세례 받을 때는 불 세례. 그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그러니까 성령과 불로는요, 이게 한꺼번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오늘 말씀이 나오죠. 세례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 세례 주실 때는 불 세례는 언제 있어요? 그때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성령의 불 세례를 받으라고 하는데 이거는 사람을 저주하는 말씀입니다. 지옥 가라는 말씀이잖아요. 성령의 불 세례 받으라 그러면 지옥 가라는 말씀입니다. 세례라는 것은요, 이렇게 씻는 것이 아니라 잠기는 거예요. 불에 잠기라. 지옥불에 잠기라는 것인가. 그보다 큰 저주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에 예수님은 한 개의 세례만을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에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여기 성령과 불로 세례를 받으리라는 말씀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에 잠겨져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언제 불에 잠겨질까요? 요한계시록에 그 장면이 나옵니다. 어디에?
불 섞인 유리바다에 잠겨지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십일 절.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그 바다, 불 섞인 유리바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이 절에 있는 거죠. 예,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어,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은 거기 지옥불에 안 들어가요. 큰 성 바벨론, 교회, 음녀교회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육 절 보겠습니다. 하나님, 성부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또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여기서 만유라고 번역한 거거든요. 모든 사람들, 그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누굴까요? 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말 번역에 만유라고 하니까 산과 바다, 뭐 강, 짐승, 뭐 이런 건물, 이게 만유가 아니라 성경에서 만유는요, 바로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유 안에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어디 계실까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라고 할 때 그 하나님 누구를 가리킬까요? 여기서는 성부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 삼가 이 작은 자 중 하나도 업긴 여기지 말라. 이게 작은 자라는 것은 아주 갓 태어났다는 거야. 거듭난 자. 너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들에서 그 하늘들에 계신 내 아버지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은 어디 계실까요? 성경에 아주 인쇄로 박아놨어요. 하늘들에 계시다고. 근데 안타깝게 우리 성경을 읽어보면은 하나님 아버지가 여기 안 계신 것 같아. 왜 그럴까요? 하늘들이라고 번역이 안 돼 있으니까. 칠 절 보겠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그 은혜가 주어졌나니. 칠 절에 보시면 우리가 누구 같습니까? 우리말을 읽으면서도 우리가 잘 누군지 몰라. 우린 누굴까요? 우리는 우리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는 편지예요. 누가 누구에게? 사도들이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칠 절에 우리라는 것은 사도 일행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사도와 같이 있는 사람들, 사도와 선지자, 복음전도자, 목사, 이 사람들을 이제 여기서 우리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은혜가 주어졌나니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위해서 그 선물을 주셨다는 거예요. 사도도 선물이고 우리가 선물을 많이 받았어요. 선물의 개수가 몇 개일까요? 종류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사도라는 선물도 있고 선지자라는 선물도 있고 목사라는 선물도 있고 복음전도자라는 선물도. 물론 사도는 이 다를 포함해요. 사도가 선지자고 복음전도자고 목사니까 다 포함하지만 지금 이제 우리는 이런 네 종류의 선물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 그가 더러는 사도들로, 더러는 선지자들로, 더러는 복음전도자들로, 더러는 목사들로, 곧 교사들로 주어주셨으니, 여기 보면 앞에 있는 네 개의 명사들은 다 정관사가 있어.
근데 마지막에 있는 교사라는 그 교사는 정관사가 없어요. 그러면 맨 마지막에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보어입니다. 앞에 있는 것들을 사도들 설명하고 선지자 설명하고 복음전도자 설명하고 목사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들은 다 어떤 사람이냐면 배울 마음에 들게 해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누가? 성도들이, 사도들이 꼴 먹고 싶게 하는. 그러니까 결국은 그들이 다 조미료입니다. 조미료. 팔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사람들을 사로잡으시고 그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음, 이것은 시편에 나오는 말을 이제 인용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편의 내용과는 조금 다른 내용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이 말씀하는 이유는 우리가 선물을 받았어. 누구에게? 너희들에게 주려고. 이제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사로잡혔다는 얘기는 과거에 누구에게 사로잡혔을까요? 사도 바울이 집집마다 다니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죽이는 그런 일을 할 때는 누구에게 사로잡혔죠? 결국 마귀에게 사로잡혔었는데 그 사로잡힌 사람을 다시 사로잡아가지고 <laughs> 이제 예수님 포로로 삼아서 이제 그런 선물을 주셨다는 겁니다. 구 절 그가 올라가셨다 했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선물 준, 줄 사람이 누구였냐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죠? 예수님이 이 셋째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 내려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에 그 말씀하셨죠. 그 하늘에서, 셋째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그 하늘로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나중에 누가 올라가죠? 십사만 사천은 나중에 올라가. 근데 예수님이 이 말씀하실 때는 올라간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누구도? 에녹도 거기 없고 엘리야도 거기 없고, 그럼 그들은 다 하늘들 어딘가에 지금 대기하고 있는 거고, 예수님만 셋째 하늘에서 내려왔고 셋째 하늘로 지금 올라가 계신 것입니다. 십 절 보겠습니다. 내리셨던 그가, 그러니까 셋째 하늘에서 하늘들로 내리셨던 그가 그 하늘들 위에 오르신 자니. 여기 나옵니다. 예수님이 하늘들 뚫고 지나간다는 얘기예요. 하늘들. 근데 여기도 우리말 번역에는 대개 그 하늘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셋째 하늘인지 여긴지 구분이 안 되게 아주 모호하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하늘들로 오셨다가 하늘들 위로, 하늘들 위가 어디죠? 셋째 하늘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만물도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 주시려고. 그러니까 가신 목적이 분명하잖아요. 예수님이 왜 셋째 하늘에 가셨을까요? 충만하게, 뭐로 충만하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그것은 예수님 말씀을 들어보면 더 분명하죠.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 성령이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러니까 그분이 보내주신 성령, 보혜사 성령이 충만한 것이 당연한 것이죠. 이 우리가 있는 하늘들과 주님이 계신 하늘을 구분해서 본 사람이 직접 말한 기사가 있어요. 그 기사를 볼까요? 신문 기사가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기사입니다. 거기에는 하늘, 단수의 하늘과 복수의, 쌍수의 하늘이 예, 두 가지가 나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 보겠습니다. 스데반이 성령에 충만하여 그 하늘 속으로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그 하나님 자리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그 하늘들이 열리고 인자가 그 하나님 자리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대. 아, 이게 아니 스펙타클하잖아요. 이 장면을 생각해 보세요. 하늘들이 있는데 쫙 쪼개지면서 그 셋째 하늘이 보여. 거기에 하나님 자리에 예수님이 앉았다가 벌떡 일어나는 것을 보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모든 곳에는 어떻게 돼요? 예수님이 하늘 보좌 우편에 그 자리에 앉아 계셨는데 스데반이 그 장면을 보고, 그러니까 그 장면이 예수님께서 놀라셨겠어요. 그러니까 돌을 맞으면서도 오히려 주여 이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 그들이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런 말을 할 때 예수님이 얼마나 깜짝 놀라셨겠어요? 그러니까 벌떡 일어서는데 그걸 마침 스데반이 그걸 봤다는 거예요. 딱 하늘들이 쪼개지면서 거기에 그걸 봤다는 것을 우리에게 성경으로 기록을 남겨주니까 우리는 지금 이천 년이 지난 이 시간에도 그 현장을 생생하게 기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어떤 소망이 있을까요? 하늘에다가 장막칠 소망이 있습니다. 네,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호소합니다. 첫째는 합당하라. 무엇에? 성도들 맡은 일에 좀 합당하게 해라. 너희들 사도들 일, 다른 일 하지 말고 성도들이 합당한 일 좀 해라. 두 번째는 뭘까요? 속도 좀 내달라. 뭐에? 성령으로 하나 된 일에 속도를 내달라. 이것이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호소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호소를 통하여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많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해야 되고 그 맡기신 일에 속도를 내서 주님 오실 시간을 맞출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